어, 제목은 성적과 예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 잡고 싶어요.
음.
입니다. 어, 제가 다니는 학원에서는 방학이나 시험 기간이면 의례 일요일, 의례란 표현을 쓰네요. <laughs> 학생이.
아, 잘 계시세요.
네, 아, 네, 다시 하- 아, 죄송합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어, 시험 기간이면 의례 일요일 보충 수업을 진행합니다. 어, 저는 주일을 성수하기 위해 주일마다 <laughs> 큰 마음 먹고 학원. 아, 죄송해요.
<laughs> 읽으세요.
아, 예, 아, 예.
너무 성숙한 친구 같아요. 네.
아, 예.
단, 단어 선택이.
아, 표현이 성수까지 쓰고 예, 좋아가지고.
네. 음.
아, 저희 청소년부 애들 다 써요.
예.
네,
아, 그래요?
아,
그럼요. 주일
의례라는
아.
성수. 아, 그럼요.
표현과?
저 청소년부 애들 무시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네, 아니, 아, 조금 냄새가 나긴
네, 아유, 지금
음.
하는데. 네.
발끈합니다 지금 다들.
네. 주일을 성수하기 위해 주일마다 큰 마음 먹고 학원 보충 수업을 빠지고 교회에 가는데요. 한편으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제 마음은 늘 조마조마 불안합니다. 어, 다른 친구들은 이 시간에 학원에서 공부할 텐데 어, 나만 뒤처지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들로 예배 시간 내내 설교와, 설교에 잘 집중이 안 됩니다. 사실 몸은 교회에 와 있지만 마음은 학원에 가 있는 거죠. 특히 최근 들어서는 대학 진학을 앞두고 있어 그 불안감이 더 커져만 갑니다. 물론 주일을 온 마음으로 지켜야 한다는 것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적과 대학 진학도 절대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예배 시간만 되면 몸과 마음이 따로따로 움직여, 움직이게 돼요. 어, 그렇다고 예배를 빠지고 학원에 가고 싶지는 않고요. 성적과 예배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고 싶은데 욕심일까요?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어, 사연입니다.
아, 이거, 이거, 이거 사, 사실 이것도 제가 이렇게 책에서 고른 내용인데 사실 이거에 대해서도 조금 많이 고민을 하고 또 생각하는 친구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게 굉장히 진짜 어려운 문제인데 사실 요즘 이렇게 청소년 친구들, 저희 청소년부, 네, 청소년들 이렇게 연락을 하다 보면 무슨 학원에 그렇게 많이 다니는지.
아, 맞아요.
네. 목사님 때는 학원
저, 아, 저, 저 때는 죄송해요.
<laughs> 아, 네.
라떼는 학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거든요.
아, 네.
음.
아,
뭐 이렇게 뭐 단과 학원을 이제 고등학교 때 부랴부랴 다녔는데 그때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물론 이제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주일에도 학원을 갔었고, 예. 요즘처럼 학교 앞에 학원차가 이렇게 납치하는 사건들이나 뭐 이런 것들은
아,
어.
없었죠, 그때는.
아, 그때는 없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좋은 세상이네.
<laughs> 저기요, 죄송하지만 <laughs> 모르는 척하지 마시고.
좋은 세상이네. 좋은 세상이네요, 목사님.
<laughs> 와, 이거 나이 공개하면 안 될까요?
<laughs> 좋은 세상이다.
우리 서로?
아, 비슷합니다. 뭐 굳이 뭐 다를 건 없어요.
네, 아, 좋습니다.
아, 그죠.
아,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죠.
비슷하다고요? <laughs>
네, 음.
<laughs>
연도가 다른 걸로. 네, 아무튼.
네, 저 목사인 거 알죠?
네.
네, 아무튼 어, 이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하, 저 같은 경우에는 성적과 예배 이 두 마리의 토끼를 어떻게 다 잡게 할 수 있을까 사실 고민이 맞아, 많이 돼요.
음.
<laughs> 고민이 많이 돼요. 사실 이게 조금 부끄러운 일인데 교회 다니시는 이제 사실 권사님 자제분들이나 뭐 그런 게 보면은 좀 조금 다를 줄 알거든요. 근데 똑같이 그냥 주일날 물론 아니신 분들도 있어요.
음. 음.
이렇게 학원에 다 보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저도 아 이걸 어떻게 우리 애들한테 잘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 사실 이거 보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음.
음.
전사님이 해주고 싶은 얘기는 그래도 하, 이게 주일을 같이 예배를 드리고 나서 공부를 하러 가는 게 조금 더 이렇게 마음이 편해야지 이게 사실 집중도 잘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 친구가 만약에 교회를 안 갔으면 그거에 대한 또 불안감이 또 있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교회 예배 드리고 사실 지금 또 온라인이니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공부를 이렇게 그냥 이렇게 집중해서 또 마음 편하게 하면 어떨까. 그리고 이게 조바심이 드는 것 같아요. 나만 뒤처지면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게 보니까 이게 그냥 개인적인 그런, 그런 생각들 때문에 더 이렇게 공부를 네, 집중을 못하는 게 좀 더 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생각을 조금 내려놓고 네, 그렇게 하면 조금 이렇게 두 마리 이 토끼 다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저도 사실 이제 뭐 이건 제 사연이 아니라서 생각은 안 했다가 이렇게
네. 아, 그죠. 네.
음.
들으면서 좀 생각한 건데, 어, 일단 여기 보면은 제가 보니까 이 친구가 뭐 공, 이 시간에 학원에서 공부할 텐데 나만 뒤처지면 어떡하지? 사실 몸은 교회에 와 있지만 마음은 학원에 가 있는 거죠. 이렇게 했잖아요.
음.
근데 반대로 사실 교회에 와 있지만 사실 학원에 와 있지만 마음은 교회에 있는 거죠라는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아.
그런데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 잡고 싶어요라는 것을 저는 한 번 더 이 친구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정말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은 건지. 어, 저는 딱 그냥 직관적으로 봤을 때 호랑이가 있다면 두 마리 토끼가 있어요. 그럼 몸이 갈라질 수 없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는 없잖아요. 어떤 것을 먼저 잡고 어떤 것을 먼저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쨌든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면.
아, 그런가요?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근데 저는 생각해본 게 왜 두 마리 토끼라고 생각을 하죠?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
저는 솔직히 이 질문을 받고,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고민들이 항상 많을 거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이게 학생 때뿐만 아니라 직장을 다녀도 가정을 꾸려도 두 마리 토끼는 항상 등장을 해요.
선택의 갈림이죠.
어딜 가든 신앙이든 어디든.
음.
근데 갑자기 진지해지긴 하는데, 아, 근데 두 마리 토끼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아, 좋아요, 지금. 네.
두 마리가 그러면은 진짜 이분법으로 가게 되거든요.
음.
일 아니면 이다. 아까 김동면 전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 그렇네요.
네. 마음가짐을 조금 나는 바꿔야 된다. 두 마리 토끼라고 하지 말고, 우리 주제 있잖아요.
음.
오늘이라는 삶이라는 예배, 오늘이라는 예배.
아, 그죠. 오늘이라는 예배. 네. <laughs> 아, 네.
<laughs> 네.
아, 했어야 되는데.
아, 죄송해요. 아, 갑자기 요즘 정신이 없어서 그런 것처럼.
아, 예. 네.
네.
음. 아니, 아니, 그게
죄송해요. 말 끊어가지고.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고
말씀하세요.
아니요.
예.
좋아요.
반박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아 지, 죄송해요.
네. 아, 이런 걸 원했어요, 저는.
반박할 예, 그게
네.
예.
아니고 그러니까 두 마리 토끼로 생각 안 하려고 하지만 현실은 두 마리 토끼일 수밖에 없어요.
예, 주제 바꾸죠.
사실
그쵸, 그쵸.
응.
진짜 현실을 산, 사는 사람들 생각.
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저는 그래서 어, 이 친구가 일단 마음을 중심을 보니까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진짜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어 하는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그 교회라는 토끼를 먼저 잡는다면 예, 한 마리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사실 이해가 잘 안 갔어요.
먼저 잡는다면 먼저.
그러니까 김동민 전사님은 교회를 먼저 잡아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어,
아, 저랑 같은 생각이네요.
이것저것
저도
어, 어,
그러니까 한 번에
그 얘기한 거예요, 아까.
어.
잡는 게 아니고 두 마리 잡긴 잡아야 되는데 어쨌든 호랑이가 잡으려면 무조건 네, 한 마리 예, 선택은 해야 되니까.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선택을 해야죠, 사실. 네. 그래서 어떤 분이, 어, 네, 제가 이거 실명해도 되나요? 어, 성원 리 님이 주일 예배 드렸다고 성적이 안 나오면 원래 그 실력이 그런 것?
음,
아, 네.
어.
명쾌한 대답을 해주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질문한 것 같은데 저 그냥 대답으로 바꿔버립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아, 네. 교회 나와도 그 성적이고 안 나와도 그 성적일 거예요. 네. 아유, 감사해요. 저보다 더 명쾌한 것 같아요. 이분을 불렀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되게 다, 되게 단호하신 분인지 오늘 처음 알았네요. 네. 아, 또 댓글 달아주셨는데 공부는 잡으려고 해도 안 잡. 아, 이 친구는 네. <laughs> 이 친구. 넌 내가 볼 때 이 친구는 공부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예, 예, 예,
공부를 너무 나와서 제가 알기로 부모님 걱정이 심한 걸로 알고 있는데 공부를 좀 잡으세요.
그렇습니까?
네. 어떤 분은 교회 안 가고 학원 가봤는데 수학 시험이 <laughs> 빵점이 나왔어요. 봐봐요. 교회 가는 게 <laughs> 이분도 조금
어차피 똑같을 거, 어차피 똑같을 거 교회 가는 게 낫다.
아니 그렇게 이십사 시간에서 두 시간 빠졌다고 해가지고, 예, 사실은.
아, 그죠 사실. 아, 저도 사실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마음가짐과 또 내가 뭘 이렇게 선택, 사실 어, 이 청소년기 말고도 청년, 또 나중에 어른이 돼서도 직장을 다니면서도 이런 선택의 갈림길이 있는데 내가 이것을 어느 것에 더 마음을 품고 어느 것에 좀 더 이렇게 중심을 잡느냐에 따라서 이게 조금씩 다르게 내 삶에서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음.
어, 성적과 예배 혹은 이 두 가지 선택에 이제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은 어느 한쪽을 미리 좀 해놓고 또 이 한쪽을 하면은 조금 더 네, 마음이 좀 더 편해져가지고 좀 더 집중을 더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네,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해주셨네요. 실제로 교회에 있는 시간 일주일 중 매우 적지요. 어, 이거는 뭐 어떤 댓글이죠? 아, 이런 선생님도 있다고 해요. 학원 가봤자 성적 안 오르니까 그냥 학교에 있으라고.
아, 학교에.
네, 요즘에는 네.
아.
사실 이런 말 하면 좀 <laughs> 죄송하긴 한데 당연한 만화일 수도 있어요, 이게.
음,
왜냐면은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내 마음가짐이에요, 제 마음가짐.
음.
음.
네, 자기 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